전설의 사약의 약초 천남성. 여기도 이렇게 어, 산양삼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얼마 전에 보이지 않던 녀석들이 이제 보이네요. 어, 지금 해거름에 에, 산을 올라왔는데요. 이야, 이 꽃도 피고요. 이게 뭔가 아시겠죠? 이게 일전에 투구꽃을 어, 영상에 담아서 보여드리는데요. 이 녀석은 천남성입니다. 천남성. 이것도 사약이죠. 사약으로 옛날에 썼다고 하, 하대요. 여기 이제 이 녀석들이 상당히 많이 올라오네요. 여기 옛날에는 저희 아버님은 이거 캐가지고 이 저 중화를 해서 드신 거, 환으로 만들어서 드시는 걸 봤는데, 이 함부로 먹으면 안 된다고 하니까요. 요도 이리 올라와 있고, 여기도 우리 힘이 올라오면 이런 식으로 올라온답니다. 아주 아주 톡톡하게 아주 어 진짜 산나물처럼 먹음직스럽게 올라오죠. 야, 근데 이 녀석이 뿌리가 토란 알멜로 동그랗답니다. 아주 캐면은. 어, 한번 캐볼까요? 뭐 어차피 이 녀석들은 어, 뿌리가 이렇게 돼 있네요. 지금 뿌리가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이제 토란 알 탁구공만하게 커지기도 한답니다. 이게. 이야, 그리고 깊이 이렇게 들어가지도 않는답니다. 얘들은. 자, 일단 심어 놓고요. 얘들은 생명력이 강해 가지고 뭐 웬만해 갖고는 죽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놔놓으면은 또 살겠죠. 아, 여기도 큰 녀석이 하나 올라오고요. 어, 저기, 저기도 올라오고요. 많이 올라오네요. 여기 상당히 많답니다. 이게 이렇게 각종 이제 산나물 고사리류들이 이제 한참 올라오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여기 뚜릅 때문에 올라왔는데, 어, 뚜릅은 아직 며칠 더 있어야 먹겠네요. 이게 뚜릅인데요. 여기는 어차피 저희 임야이기 때문에 제가 채취 안 하면 뭐 채취를 할 사람이 없으니까요. 충분히 어느 정도 사이즈가 된 다음에 채취를 해도 되겠죠. 근데 저 위에 녀석은 아직까지 이거보다 좀 적은데요. 어, 여기가 뚜릅이 산에 이리 상당히 많은 산재해 있는데요. 어, 다음 주에는, 다음 주 이달 주말쯤에는 한번 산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예, 해거름에 지금 산에 올라와서 이것저것 구경하고 있는데요. 음, 또 뭐가 있나 한번 볼까요?
이야, 천남성이 여기는 아주 무더기로 올라오네요. 무더기. 어, 큰데요, 이 녀석은. 크고 여기 무더기로 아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가 한꺼번에 올라오네요. 이것이 뭔가요? 어, 아시는 분 아시겠죠? 더덕인데요. 자연산 더덕. 아하, 더덕도 이제 순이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어, 이 녀석은 아직 좀 어린데요. 내년 정도에 캐야 되겠네요. 또 올라오나 볼까요? 뭐 각종 이런 어 이제 풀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또 치도 이제 이게 취나물이죠. 치도 이렇게 올라오네요. 어, 취나물도 좀 올라오고 있고요. 지난번에 촬영해서 보여드렸던 투구꽃은 아주 이렇게 많이 컸네요. 아주 상당히 많이 자랐는데요. 상당히 많이 자랐네요. 아, 천남성 보십시오. 천, 천남, 천남성이라고 하죠. 이렇게 많네요. 아, 여기도 올라오고요. <laughs> 이 얘들은 손을 안 대니까 번식력이 엄청 좋은데요. 작년보다 더 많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이게 천남성입니다. 이게 가을 되면 꼭 인삼 씨앗매로 빨갛게 또 씨앗을 맺죠. 아주 위험한 녀석이죠. 이제 군데군데 이렇게 어, 산양삼도 고개를 내밀고 있네요. 어, 아직까지 어, 군데군데 이렇게 보이는데요. 여기도 이렇게 어, 산양삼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예. 어, 해그름에 어, 계곡에 올라와서 여러분들하고 이것저것 살펴봤습니다.